가난이란 하늘에서 떨어지는 작은 눈송이 하나에도 머리통이 깨지는 것. 국어 선생님은 칠판에 단어 몇 개를 적어 나갔습니다. 눈송이, 강아지, 가족, 가난, 이별, 달리기. 단어에 얽힌 추억이나 엉뚱한 상상을 적어도 좋고 서로 무관해 보이는 말을 연결하여 시를 써보라고 했습니다. 눈이 마주치는 아이들을 이렇게 세워 발표를 시켰습니다. 고등학생 지우는 감당할 수 없는 가난을 눈송이와 연관지었습니다. 김애란의 장편소설 이중 하나는 거짓말은 가난을 비롯한 결핍을 안고 자라는 세 명의 청소년이 주인공입니다. 각자의 이야기를 돌아가면서 풀어놓지만 서로 연결되었습니다. 지우의 엄마는 사망보험금 수급자를 하나뿐인 아들 이름으로 해두고 방파제에서 발을 헛디뎌 사망했습니다. 지우는 동거하던 새 아버지 곁을 떠나서 독립하기 위해 방학 동안 공사장 일을 하기로 했습니다. 엄마의 목숨값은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애지중지하던 애완도마뱀을 소리에게 맡겼습니다. 같은 빌라에 살던 채훈은 아버지의 가정폭력에 맞습니다. 흉기를 든 사람은 아버지였는데 정신을 차리고 보니 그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엄마가 현장을 정리하고 대신 잡혀 들어갔습니다. 채훈은 이모 집에 기거하면서 엄마에게 면회를 가는 동안 자수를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자책과 슬픔을 함께 나누던 애완견에게도 안 좋은 일이 생깁니다. 소리는 사람 또는 동물의 신체를 접촉했을 때 눈이 뿌옇게 흐려지면 그가 며칠 내에 사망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소리의 특별한 능력을 이용해 채훈의 애완견과 요양병원에 입원한 채훈 아버지의 생명줄을 가늠해 주기도 했습니다. 소리는 암으로 삶을 마무리한 엄마에 대한 미안함도 있습니다. 엄마가 오랫동안 투병생활을 하고 있을 때 이제 그만 돌아가셨으면 하고 바랐을 때가 있었습니다. 세 명의 청소년에게 삶은 자비 없이 궁지로 몰아넣지만 자신의 이야기를 한 줄 한 줄 써나갔습니다. 지우는 웹툰으로, 소리는 그림으로 표현했습니다. 지우가 기르는 도마뱀 용식의 이야기를 통해 작가는 이 소설이 성장소설로 읽히기를 바랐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지우가 볼 때 용식의 멋진 점 중 또 하나는 탈피였다. 허물을 벗으며 보다 선명해지는 방식으로 성장하는 용식이 대견했다. 김애란 작가는 소설의 마지막 장 작가의 말에서 핵심 주제를 상기시킵니다. 삶은 가차없고 우리에게 계속 상처를 입힐 테지만 그럼에도 우리 모두 마지막에 좋은 이야기를 남기고 의미 있는 이야기 속에 머물러 떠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소설은 청소년 성장 소설로서 이천이십오 년 원북원부산 도서 후보에 오를 만한 스토리를 지녔습니다. 원북원부산은 부산시와 교육청이 손을 맞잡고 매년 분야별로 한 권의 책을 선정하여 독서를 권장하는 시민운동입니다. 이중_하나는 거짓말이 본상을 수상하기를 바랍니다. 책을 듣고 나서도 머리에 지워지지 않을 문장은 가난에 대한 지우의 시입니다. 가난을 이렇게 명쾌하게 표현한 문장을 본 적이 없습니다. 가난이란 추상적인 단어가 죽비처럼 순식간에 내 어깨를 내리치며 악소리 나게 하는 문장입니다. 살아가는 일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정의, 선, 공공, 순수, 다정함, 열정 이런 막연하고 일반적인 단어들로는 삶을 바꿀 수 없습니다. 얼어붙은 바다를 부수는 도끼 같은 형태와 성질을 갖춘 단어와 문장이 필요합니다.
여러 작품들을 쓰면서 어, 그 인물들과 더불어 저도 나이를 먹었다는 생각도 들고 음, 때때로 같이 성장했다는 느낌도 드는데요. 글이란 게 결국 그 사람 몸을 통과해서 나오는 거니까요. 그, 그 몸이 어떤 몸이냐에 따라서 같은 소재, 같은 주제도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내가 달라진 나의 몸으로 음, 또 어떤 판본의 이야기들이 생길까라는 기대가 좀 있고요.
오래전 엄마가 자신에게 늘 그래줬듯이. 아무리 같은 줄거리가 되풀이돼도 항상 새롭게 놀라는 척 해주었듯이 말이다.